여러분, 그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앉은뱅이 그 장애우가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합니다. 동전 몇 푼 비본질적인 것이죠. 동전 몇 푼을 구걸하는 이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들어가다가 불쌍하구나, 아, 저렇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구나, 아, 참 불쌍하다, 이런 마음으로 그를 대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생명이 없고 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그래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네게 있는 것으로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을 불렀더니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전 미문 밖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 당시에 고정관념은 성전 미문은 성전의 기준이죠. 그래서 미문 밖에, 성전 밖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이요, 은혜가 없는 곳이요, 거룩이 없는 것이요, 평화가 없는 것이요, 치유가 없는 것이요, 회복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그 안에는 거룩과 희생과 또 소망과 또 치유와 기적과 거룩이 있는 곳인데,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통념상 고정관념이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성전 밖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하는데, 드디어 성전 밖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까? 예? <laughs> 여러분의 삶은 예수 이름 때문에 예수 이름을 높이는 곳에는 분명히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우리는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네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네 안에 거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예수 믿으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곳, 바로 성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해야 합니다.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거룩은 구별된 것 아니에요. 구별되었다는 것은 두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세상과 구별된 것입니다. 세상 가치관과 세상 문화와 구별된 것입니다. 세상은 맘몬신으로 가득 찹니다. 물질이 다다 이 말이에요. 오늘 예수 믿으면서 좀 더 나은 집, 좀 더 나은 차, 좋은 차, 좀 더 좋은 학교, 좀 더 좋은 직장 좋습니다. 단지 그것만을 위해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한다면 여러분은 구별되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어. 오늘 동성애, 이 캘리포니아의 동성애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아이들이 1학년부터 12학년까지 이제는 배워야 돼요. 그것이 정당하다고 배워야 돼요. 오늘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중에 한 대가 지나면 남자 며느리를 얻게 되고 여자 사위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뭔가 잘못됐잖아요. 첫 번째는 세상과 구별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세상과 구별됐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로 구별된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구별된 것입니다. 우리가 똑똑하고 잘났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원래 거룩하기 때문에 구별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께로 구별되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를 믿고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이미 본질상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거룩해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은 크게 두 가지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들의 삶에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하겠는가? 의와 불법이 같이 있을 수 없다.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귀겠는가? 오늘 우리는 소금의 역할과 빛의 역할을 하는데 어떻게 어둠 속에 같이 있겠는가? 오늘 우리의 신분을 숨기고 술 한잔하고 신분을 숨기고 거래처와 약속하면서 어디 앉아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찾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묻겠습니까? What happened to you? 너 무슨 일이야? 왜 거기에 숨어 있어? 왜 크리스찬의 신분을 감추고 한 건 하겠다고, 거래처 한 건 하겠다고 그렇게 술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그리스도와 악령이 어찌 조화를 이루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같냐 이 말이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어찌 일치되리요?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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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이 말은 믿지 않는 자와 무엇이 달라도 우리는 달라야 한다. 믿지 않는 자와 무엇이 달라도 우리는 달라야 한다. 눈치챈 사람은 빨리 아멘 하는데, 믿지 않는 자와 무엇이 달라도 우리는 달라야 한다. 예. 두 번째 강조하는 말이, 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왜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너무 단순합니다. 오늘 본문 6장 16절 하반절에 보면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특별한 언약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특별한 사랑의 언약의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서 내가 너 종되었던 너를 구속하고 이끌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야. 너와는 이제는 특별한 관계가 있어. 특별한 언약의, 사랑의 언약의 관계가 있어. 그러므로 너는 그것 때문이라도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거룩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자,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니까 거룩하게 살아야죠. 거룩해야 되죠. 예, 그러니까 거룩하십시오. 거룩합니까? 진짜? <laughs> 제가 못 믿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오늘 저 모습을 바라보면 너무도 연약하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뭐 이 결단해도 잘 안 되잖아요. 예, 신년 특별 집회 아니면 신년 부흥회 때 또 신년 특새 때 뭐 결단했잖아요. 그런데 잘 안 돼요.
여러분, 우리의 거룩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늘 크리스찬으로서 우리의 거룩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러면서 돌아보는데, 돌아보고 나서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은 거룩하라 그러는 거예요. 거룩한 생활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 거룩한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돼. 그러고 나서는 또 집에서는 욱하죠. 예, 그래서 한때는 제가 김기동이 아니고 김욱이었습니다. 김욱. 이게 다 아버지 성격을 닮는 거예요. 예, 제가 최고 싫었던 거거든요. 뭐 진지 드시다가 막 밥상 시알이 날려버리고 막. 예. 이거 막 어머니 울면서 주워도 않고, 아, 나 그거 싫었거든요. 근데 저는 막 밥상을 이렇게 던진 게 아니라, 다 밥상은 요새 밥상 못 던집니다. 예. 하도 무거워가지고. 그러면 욱 하는 욱. 예. 지금 목회자가 돼가지고 눈꼬리가 약간 내려와서 많이 나아졌습니다. 잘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솔직히 한번 이야기합시다. 거룩이 부담됩니까? 기쁩니까? Would you please 대답을 좀 해주세요. 거룩이 부담됩니까? 아니면은 기쁩니까? 부담되는 거 대부분 아마 그럴 거예요. 많은 성도님들이 거룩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왜 부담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기 자신이 거룩한 존재라는 확신을 갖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거룩을 이야기할 때 오늘 크리스찬으로서 거룩해라. 그러니 나도 하나님 믿고 거룩해야지, 거룩해야지 하다 보면 나중에는 잘못되면 율법주의로 흘러버려요. 그러고 나서 안 되잖아요. 그럼 포기해버려. 그러면 거룩에 대해서, 성화에 대해서 굉장히 게을러져 버려요. 안 되니까. 내 자신이 내 자신을 아니까. 그러면 가증스럽죠. 네, 오늘도 한바탕 했는데 오늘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서 주차장에 들어와서, 예, 목사님도 사모님하고 이렇게 교회 오다가 한바탕 합니다. 예, 푸닥거리 구당 땅 따쿵 따쿵 땅 쿵 쿵 땅 따쿵 따쿵 맞아 합니다. 그래 이제 하다가 교회 주차장으로 싹 들어옵니다. 싹 들어오면 이제 가다듬어야지. 어떻게 가다듬어야지. 지금 성도님들은 주차봉 갖고 막 하고 있는데 가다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싹 내리면서요. 예, 내리면서, 예, 흑이를 집에 하면서 탁 내렸어요. 내리면서 집사님 좋은 날입니다. <laughs> 예, 요거는요, 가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무나 그렇게 못해요. 아무나 그렇게 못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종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느냐, 목사님 가정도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민사회에 겉으로는 번지리 하지만 속에 들어가면 얼마나 정말 싸울 게 많고 분노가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거룩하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담이 왜 이 부담이 오느냐 하면, 여러분 거룩을 생각하면 자꾸 우리는 생활의 거룩을 생각하는 거야. 생활의 거룩을 생각하면 여러분은 함정에 빠져버려요. 하나님이 거룩하라 하는 이 거룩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거룩은 신분의 거룩입니다. 신분의 거룩. 오늘 하나님께로 구분된 신분의 거룩, 뭐냐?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생활의 거룩을 생각하면 여러분은 올가미에 딱 매여버려요. 생활의 거룩해갖고 거룩해갖고 거룩 거룩 해보세요. 잘 되나? 그게 율법주의로 흘러버려요. 여러분은 거룩의 부담이 왜 오느냐? 생활의 거룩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거룩은 신분의 거룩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레위기 21장 8절에 보면 제사장을 왜 거룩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라. 너희를 거룩하게 한다. 제사장은 실제로 흠이 없어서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신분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거룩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삶을 보면 엉망입니다. 삶을 보면 거룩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별하게 인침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거룩하게 했기 때문에 거룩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것부터 시작해야 생활의 거룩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 앞에 이 약속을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이 약속을 가진 하는 것은 그 전절에 고린도후서 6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 약속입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신분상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사람은 생활상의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29절은 에베소 교인들의 잘못된 생활을 적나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략 5가지인데요. 거짓말을 하지 말라라는 말로 보아서 그들은 거짓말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뭐 꼭 속이고 이런 것보다도 믿어주세요 하는 사람 치고 믿을 사람 없습니다. 내 손에 장을 지지, 절대 믿지 마십시오. 나를 믿고 투자해라. 제가 목사로서 말씀드립니다. 이런 사람 절대 믿지 마세요. 우리가 이 거짓말 하는 것, 우리가 참 나도 모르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한 것으로 보아서 자기 통제가 잘 안 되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노를 얼마나 많이 냅니까? 예, 벌써 집회 마치고 밖에 나갈 때 벌써 주차장에서 분노 내는 사람도 있어요. 앞에 차가 끼어들면 저희 벌써요. 예, 뭐 10원짜리 20원짜리가 짠 나오기 시작해요. 도둑질 하지 말라는 것으로 보아서 그들은 도둑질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물건만 훔치는 게 도둑질입니까? 월급 받고도 커피 마시고 브레이크 타임 10분인데 40분 하면 그 30분 도둑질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돈 빌릴 때는요, 누구를 빌릴까? 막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그래야 막 안타까운 마음으로 막 해갖고 막 쩔쩔 내면서 빌려놓고, 갚을 때는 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갚을 때는 막 모른 척 합니다. 이거 도둑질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거예요. 손님을 속이는 것, 요거 원가에 파는 겁니다. 자, 절대 믿지 마세요. 예, 이런 거 다 도둑질입니다, 여러분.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것을 하라고 한 것으로 봐서 자기 생활에 책임을 지지 않고 그냥 교회에 손을 벌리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한 것으로 봐서 부정적, 파괴적, 거룩치 못한 언어를 사용한 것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에베소 교인뿐만이 이렇게 했습니까? 오늘 우리가 버리지 못하고 있던 죄들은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고도 오늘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잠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생활의 거룩은 도저히 안 됩니다. 생활의 거룩만 생각하다가는 여러분이 함정에 빠져버려요. 그래서 신분의 거룩을 생각하고 신분의 거룩의 확신 가운데서 생활의 거룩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갑자기 변할 수가 없습니다. 점진적이고 불완전하면서 차츰차츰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활의 거룩을 먼저 생각하지 말고 신분의 거룩을 생각하고 생활의 거룩을 접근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해지기 위한 동기를 저는 두 가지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거룩해지기 위한 동기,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신분의 거룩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구속이란 말은 엄청난 귀한 것을 잃어버렸는데 그 잃어버린 것을 다시 그 가격을 그대로 지불하고 도로 찾은 것을 말합니다. 오늘 죄 때문에, 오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져서 오늘 하나님의 형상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값을 치르고 오늘 우리의 생명 하나님의 형상을 도로 회복시켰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불렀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똑똑한 사람 참 너무도 많은데, 정말 착한 사람 많은데 하나님이 내가 무엇인데 나를 지명하여 불렀나요? 어이 김기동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내 것이다. 너는 소중한 존재야. 너는 내 것이야. 그렇게 하나님이 너는 내 딸, 내 아들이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산고의 고통은 십자가의 고통뿐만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통을 받았을 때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나를 왜 버리시나이까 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한테 아니야, 내가 너 버린 게 아니야 이렇게 말도 안 했어요. 외면해버렸습니다. 그 외면한 하나님의 임재의 부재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고통 중에 고통이었습니다. 광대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인간의 몸으로 올 때의 고통 생각해 보셨습니까? 엄청난 고통의 대가 때문에 오늘 우리가 태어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생명과 바꾼 나 자신 이미 거룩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신분의 거룩을 꼭 기억하십시오. 다시 말하면 신분의 거룩을 생각하는 사람은 거룩하게 사는 것이 무거운 짐이나 부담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긍지로 생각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분의 거룩은 긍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동기는 예수 재림의 소망입니다. 오늘 예수 재림은 어떤 사람은 무섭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3장 2절 3절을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처럼 흠과 티가 없는 거룩한 존재가 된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긍지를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예수 재림 때는 예수님과 똑같이 된대요. Up and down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똑같이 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분의 거룩에 긍지를 가지시고 재림 때 어떻게든 하여튼 up and down이 있지만 예수님과 똑같이 깨끗함을 입는 소망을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이 과정이 승리로 승리로 역전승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아침에 뉴스에 봤을 때 일본하고 한국하고 만약에 야구 게임이 있다, 뭐 콜드 게임 말고요, 야구 게임 있는데 41대 45로 한국이 역전승했다. 아침에 뉴스를 봤습니다. 저녁에 TV를 보는데 8회 말까지 40대 빵이야. 전혀 불가능해. 전혀 불가능해. 그런데 우리는 웃고 있잖아요. 9회 초에 막 달아서 막 점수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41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작이 신분의 거룩으로 시작했다면 어떻게든 오늘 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오늘 너는 안 돼. 너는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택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너가 하나님의 자녀야? 가증스럽다. 어떻게 여기 앉아있냐? 네 하는 꼴을 봐라. 오늘 일주일 살아가는 네 하는 꼴을 봐라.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냐? 그렇다고 네가 셀 리더야? 웃기지 마 하면서 사탄은 주저앉게 합니다. 그러나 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를 역전승 시키신다 이 말이에요. 신분의 거룩을 긍지를 가지고 예수 재림의 소망을 가지면 오늘 우리 신앙생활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을 부르십시오. 부족할 때는 예수 이름을 부르십시오. 또 힘들 때 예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신분의 거룩을 통해서 예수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생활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지켜 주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찬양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예, 찬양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 우리 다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분의 거룩으로 또 재림의 소망으로 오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주 되시는 그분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초라한 육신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육안으로 보기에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영안을 열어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심지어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 근원 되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누구의 이름 앞에, 아멘, 모든 권세들, 여러분 예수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아멘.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우리 다시 한번 예수 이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아멘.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아멘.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을 높입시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아멘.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아멘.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아멘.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